평안하십니까? 밥짓는 시인 최일도 목사입니다. 예수살기 특강 이 시간에는 다일 공동체 스승님들을 차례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일 공동체에 깊은 영향을 준 세계적인 공동체들을 지금 몇 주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의 제자도를 철저히 따르는 공동체 후터라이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천오백이십이 년에 탄생한 이체 세례파 공동체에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후터라이트와 함께 메노나이트, 또 아미시 공동체, 이렇게 크게 세 줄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분들은 다 같은 생각을 가지고 같은 또 신조를 일 세기 이상 공유했으나, 이제 메노나이트는 교회 공동체를 병행하고 있고요. 어, 아미시 공동체는 좀 더 반문명적이고, 아, 그러니까 전기를 거부할 만큼, 아, 전기 발명 이후 너무도 인간이 타락한 삶을 산다는 거죠. 그래서 재래식 농기구를 가지고 지금도 살고 있어요. 전기를 안 쓰는 아, 반문명적인 수도원적인 색채가 아주 강합니다. 이걸 여러분이 먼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후터라이트. 제가 아무리 말씀드려도 후터라이트, 어, 후터? 루터는 들어봤는데 후터는 처음 들어보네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그렇죠. 우리 기독교의 마틴 루터와 요한 칼뱅, 장 칼뱅을, 그리고 이제 츠빙글리 정도를 아는데, 지난번에 말씀드린 메노와 오늘 말씀드리려고 후터, 이 두 분을 꼭 그래도 같이 여러분 아셔야 됩니다. 주류파의 루터와 칼뱅 있다면 비주류 후터와 메노가 있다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후터라이트를 여러분이 네이버에서 검색해 보면 후터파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꽤 많아요. 종교개혁가 중에 주류 루터와 마틴, 루, 마틴 루터, 칼뱅, 존 칼뱅을 기억하시는 것처럼 비주류의 이제 루터가 아닌 후터, 어, 후터, 그리고 메노, 지난번에 말씀드린 메노를 꼭 기억하시면 좋겠다는 거예요. 후터파 또는 후터라이트는 기독교 역사상 이 종교개혁 시기에 가장 급진, 종교개혁 계통입니다. 메노나이트 재세례파 분파를 통칭하여 일컫는 말이기도 한데, 초기에 아, 순교당한 지도자 야콥 후터의 역할이 워낙 컸기 때문에 아, 그 지도자 후터의 이름을 따서 후터파라고 부르는 공동체가 바로 후터라이트입니다. 예. 아, 독일 교회가 마르틴 루터를 중심으로 이제 종교개혁을 일으켰잖아요. 그래서 그 주류는 지금도 루터 교회로, 루터의 이름으로 교단이 형성되어 있잖아요. 루터가 있다면 주류에, 비주류에 후터가 있다 <laughs> 생각하십시오. 아, 이 후터라이트 공동체는 아, 로만 카톨릭으로부터도 박해를 받고 같은 개신교인, 개혁교회인 아, 이 루터파로부터도 박해를 받았어요. 아, 깔뱅 역시 아주 이단이라고 정죄를 했죠. 온갖 박해와 역경을 딛고 지난 사백오십여 년간의 그 모진 세월을 살아온 그리스도인들의 공동체입니다. 아, 루터와 후터, 아, 참 다 아, 교회의 본질을 찾아 몸부림친 종교개혁자들인데요. 이 후터는 어, 부자도 가난한 사람도 차별이 없는 세상을 원했습니다. 개개인들이 결코 먹을 것과 입을 것, 아, 집과 노후 대책을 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공동체. 그들은 아, 외부 세계와는 분리되어서 생활하지만 결코 외로움과 소외감을 느끼지 않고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실행했던 것 같은 성경적인 나눔과 공유의 삶을 살아가고자 몸부림을 쳤다는 것입니다. 아, 이 후터라이트 공동체의 생활은요, 형제들의 삶과 모든 물질을 함께 공유하는 나눔 공동체가 이제 이들을 대표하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는 이렇게 공동체다 얘기할 수 있는데, 후터라이트 사람들은요, 개인 재산 소유하는 걸 아예 그냥 악으로 여겼어요. 하나님의 뜻과 교회 본질에 정반대되는 것이다. 아, 그리스도의 가르침과 모범에 근거한 나눔의 삶, 섬김의 삶만이 아, 하나님이 원하신다고 한 거죠. 어, 성경엔 개인 재산을 인정하는 부분이 뭐 구약이나 신약이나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후트라이트는 아예 전면 부인을 한 거예요. 하지만 공산주의와는 또 다릅니다. 아, 이 후터라이트 공동체에 가장 큰 영향력을 끼쳤던 야콥 후터에 대해서 알아보면 그는 한 천오백 년경 태어난 것 같아요. 정확하게 나, 그 출생연도가 나와 있진 않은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이름 옆에는 항상 급진 개혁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스트리아 티롤 지방의 재세례파 지도자이자 후터파 지도자 뭐 이렇게 알려져 있죠. 그는 지금으로 말하면 현재 이탈리아 어, 지역에서 태어났어요. 천오백이십 년부터 천오백삼십 년 무렵까지 어, 이 어떤 종교개혁의 지도자로 활동했다고 이제 알려지고 있는데, 이 천오백이십구 년이죠. 합스부르크가 탄압을 피해서 피신한 재세례파 신자들이 이제 모라비아에 모였을 때입니다. 모라비아. 아, 이 모라비아 지금으로 치면 체코 공화국에 위치한 아주 역사적인 어, 그 잘 알려진 지역인데요. 그곳에서 후터의 지도하에 이제 사람들이 모인 거예요. 재세례파 공동체가 이루어졌어요. 그들은 비폭력 그리고 성인인 신자에 대한 세례만을 주장했어요. 유아 세례 반대한 거죠. 후터는 모라비아와 티롤 지방에서 설교하며 이 성경적 세례를 지도하고 있었는데, 이 극심한 박해가 자꾸 들어오니까 모라비아에 있는 교회에게 이제 어 그때 몇 통의 서신을 보냅니다. 어 또 그들을 박해받는 사람들을 격려하며 그의 마지막 서신에는 이런 말이 기록되어 있어요. 후터가 쓴 편지입니다. 우리는 여러분을 생각하며 깊은 통증과 슬픔을 느끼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 밖에서 몰아치는 이 어마어마한 박해로부터 너무 큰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끔찍하고 성난 용이 자신의 입을 크게 벌리고 교회, 즉 햇볕으로 옷을 두르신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를 집어 삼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겁내지 맙시다. 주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런 편지를 써보냅니다. 어, 천오백삼십오 년이죠. 마침내 후터와 그의 아내 카트리나가 체포됩니다. 아, 그때 각기 이제 이렇게 찢어지고 나눠져서 이 생에서는 다시는 이 부부가 만나질 못합니다. 그때 야콥은, 에, 후터, 에, 후터는 입이 막힌 채 페르디난드 정권에 있던 인스부르크시로 잡혀가죠. 어, 후터를 개종시키기 위한 한 신학자를 데려와서 너의 성서관이 잘못되었다, 그걸 입증하려고 했는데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그는 끈질기게 자신의 재세례관 신념을 고집하는 거죠. 그래서 당시 페르디난드 왕은 이미 공표를 해버리고 맙니다. 만약 후터가 자신이 잘못을 뉘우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그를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이미 그는 너무도 많은 사람들을 잘못된 길로 이끌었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우리는 그가 받아야 할 형벌을 줄 것이다. 후터의 운명은 이미 그렇게 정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후터를 얼음물에 집어넣고 또 아주 무더운 방에 가두어 매질을 하고 몸은 난도질을 하고 그 몸의 상처에다가 브랜디를 부어서 불을 붙였습니다. 후터의 외침을 막기 위해 그의 입에는 재갈이 물려져 있었다고 합니다. 아, 또 야곱이 원래 이제 직업이 모자를 만드는 일을 했거든요. 그를 조롱하기 위해서 기이한 모자를 머리에 뒤집어 씌워 굴욕을 주었다고 합니다. 법정은 그가 공개적으로 이제 처형당할 경우 혹시 민중들로부터 영웅으로 추앙될 수 있을까 싶어 시내가 잠잠할 새벽녘에 아, 그를 죽일 것을 제안했지만 페르디난드 왕은 다른 사람들에게 본보기가 되도록 공개 처형을 명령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천오백삼십육 년 이월 이십오일 인스브루크에서 화형에 처해집니다.
그때 그가 말합니다. 나를 반박할 자 이리 가까이 오라. 불 속에서라도 우리의 믿음을 시험하자. 뜨거운 불 용광로에서 아무 해가 당하지 않았다는 듯이 이 불도 내 영혼을 상하게 하지 못할 것이다. 그러면서 죽어갔어요. 아, 그 모습을 민중들이 보게 됩니다. 후터의 아내 이제 카트리나가 또 포로로 이송되고 이 아, 후터 경우처럼 개종을 위해 한 사람이 보내지거든요. 그러나 이 사람이 도착하기 전 보안이 허술한 사이를 틈타서 카트리나는 탈출에 성공합니다. 카트리나는 순교자가 된 남편의 사역을 이 년 이상 수행하다가 결국 또다시 체포됩니다. 바로 참수를 당하고 맙니다. 그 후 야곱 후터를 따르던 이들은 그의 가르침을 꾸준히 전승시켰습니다. 보존하고 자녀들에게 자녀들에게 이어지게 했죠. 그래서 그의 삶을 노래로 만들어 추모와 존경을 표하는 사람들이 늘어난 겁니다. 그의 죽음 이후에도 수많은 사람들을 그를 끊임없이 비방했지만 아, 그의 적대자 입장에 섰던 한 사람은 후터에 대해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그 누구도 후터와 같이 현세와 영성의 문제를 충실히 다룬 사람은 없었다. 그 누구도 그가 신실하지 못했다고 말할 수 없을 것이다. 그를 통해 우리 주님께서는 흩어진 당신의 사람들을 모으셨고 오직 성경대로 오직 믿음으로만 살기 원하는 하나님의 자녀를 지키셨다. 아, 비록 야콥 후터가 사람들을 이끈 어, 그 기간이 짧게 그저 한 삼 년 정도 된 거예요. 아, 하지만 티롤 지역에서 모자를 만들었던 이 한 사람의 그 용감한 믿음의 증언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후터라이트가 아, 공동체를 이루며 아, 그 정신을 이어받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오백 년이 더 지났습니다. 이제 개신교의 종교개혁이 오백 년이 흘러갔는데 우리 한번 이 후터라이트 공동체의 삶과 신앙에 대해 더 한번 좀 더 깊이 들어가 알아보자 이 말이죠. 아, 뭐 한 오십 년 지났다, 한 백 년 지났다 그러면 모르겠어요. 오백 년이 지나도록 지금까지도 이 후트라이트 이분이 옳았다고, 아, 이분이 진정한 아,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죠? 음, 일 세기, 주후 일 세기 초대 그리스도인들이 실행했던 것처럼 모든 물질을 공유하는 나눔의 공동체. 과연 그때 그 일 세기에만 가능하고 이건 불가능한 삶이냐? 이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은 거예요. 아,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음, 그걸 본받아야 된다고 주장한 거죠. 그러나 이들은 공산주의하고는 아주 벽을 쌓습니다. 공산주의 공짜도 듣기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어, 왜냐하면 공산주의는 어떻게 해요? 권력으로, 총과 칼로 아, 가진 사람들의 재산을 빼앗아서 없는 사람에게 나눠주면 어, 이게 공평한 삶, 음, 인간의 얼굴을 한 사회주의가 될 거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공산주의들이거든요. 아니라는 거예요. 오로지 자발성에 의하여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예수님처럼 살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공기처럼, 눈과 비처럼, 땅의 물과 물처럼 하나님의 이 하나님이 지으신 것들은 개인 소유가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개인 재산이 될 수가 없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어, 누구의 것도 아니기에 누가 써도 좋도록 되어 있고 이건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것은 개인 소유를 주장할 수가 없다. 어느 국가일 것일 수도 없다. 물적 재산, 개인 소유가 불가하다고 어, 얘기하는 거죠. 그들이 공동체로 살아가는 이유는 영생을 위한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기 위해서이고 모든 것을 함께 소유한다는 것은 형제자매들을 사랑하는 것, 아, 지체들을 한, 아, 이제 소중히 여기면서 그들과 함께 공동체의 삶을 살아가는 것. 아, 자, 여러분, 지체들, 한 몸이라 그러는 게 한 지체. 그리스도가 머리이시고 모든 형제자매들은 한 몸이다. 예, 이 지체의식이 가장 강했던 사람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함께 올라가고 함께 내려가는 모든 생활을 함께 견뎌나간다는 거예요.
그들의 신앙과 또 교리의 핵심은 성경 전체에 나타난 그리스도 예수의 가르침과 모범에 가장 충실히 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후터라이트 공동체 사람들은요, 어, 주일 아침과 저녁 그리고 매일 저녁 식사를 하기 전 예배를 드리는데, 공동 예배에는 공동체 안에 있는 학교 건물에서 드리고 여자와 남자가 다른 편에 나누어 앉아서 예배를 드려요. 지금도 우리 백 년 전 조선에 세워졌던 예배당처럼 남자들이 앉는 줄, 이쪽은 여자들이 앉는 줄, 이쪽에 가운데 이제 설교를 하는 목사님이 양쪽을 다 보고 딱 그런 식으로 지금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하지만 이들은 찬송은 아주 우렁차게 부르지만요, 악기는 동원하지 않는다고 그래요. 음, 무악기. 아, 너무 이렇게 기교가 막 이렇게 악기를 동원해서 하는 건 순수한 아, 찬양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또 설교와 찬송은 이제 오스트리아 억양을 지닌 독일어로 진행을 하는 걸 고집해요. 이 후터라이트 공동체는 독일어를 아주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습니다. 독일 땅에서 그들이 이러한 그 신앙의 본질을 추구해서 창조적인 삶을 살았기 때문이라는 뭐 이유를 들었습니다. 또 그들의 복장은 뭐 그 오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뭐 한눈에 탁 보면 야, 이건 뭐 어 너무 독특한 복장 때문에 일반 세속인들과 딱 분리가 되는 거죠. 후터라이트 공동체 사람들은 그 이 공동생활이 아주 뭐 매우 뚜렷합니다. 하늘에 소유권이 없음과 같다고 주장하잖아요. 하늘, 하늘나라의 천국 시민들이 천국에서 뭐 감사의 삶, 평화로운 삶, 행복한 삶 누리는 거지, 이거 내 거야, 저것도 내 거야, 내 거라고 주장하는 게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미 이 땅에서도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들의 가정은 공동체 안에 위치한 이제 이렇게 연립주택인데, 직사각형 형태의 연립에는 각 가정마다 단독 출입구가 있다 그래요. 보통 세 개의 방과 한 개의 욕실이 있는데, 입구에 있는 방에는 탁자와 긴 의자 그리고 접시, 식기 이렇게 찬장이 놓여 있습니다. 제가 후터라이트 공동체는 가보질 않았는데 아미시 공동체, 메노나이트 공동체 많이 봤거든요. 아주 그 독특한 공동체 그 건물의 구조 때문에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기도 하는데, 그들은 어, 아미시나 메노나이트 형제들처럼 찾아오는 사람을 반가워하진 않아요.
음, 구성원들의 어, 원만한 운영과 행정 전반을 위해 리더를 아, 선출하거나 이제 또 행정 담당은 남자들 중에서 민주적인 형태로 이제 뽑는다고 하는데, 그럼 도대체 그분들은 이제 설교를 누가 하냐 궁금하죠. 설교자의 경우 공동체의 윤리와 영적 지도자로서 행정 담당자들 중에 지명이 된다 그래요. 그 지명된 후, 후 그 제비뽑기식으로 선택해서 일정 기간 시험 기간을 거쳐가지고 아, 이, 이분이면 만족한 우리들의 리더로서 어, 갖출 걸 갖췄다, 이렇게 확인된 경우 자체 이제 안수를 받는다고 합니다. 아, 공동체의 지도자 또는 이제 청지기로 호칭되기도 하는 이 지도자 리더는요, 전체 그룹에 의해 투표로 선출하는데, 그들은 공동체의 재정 관리뿐만 아니라 물건을 사고 파는 것, 공동체의 자금 관리 모든 걸 다 총책임을 지는데, 아, 뭐라 그럴까, 이 공동체 구성원 중에 임원은 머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만 복종하라. 그리고 각 조직들은 서로서로 기쁜 마음으로 복종을 원칙으로 하고, 어떤 관리직을 가진 사람들도 사례는 받을 수 없다. 봉사직이다. 월급은 받지 않습니다. 후터라이트 공동체의 특징을 몇 가지 이제 말씀을 다시 요약해서 한번 드려볼게요. 첫째, 후터라이트 공동체는 메노나이트처럼 유아 세례 반대. 또 이 재세례파들은 어, 유아 세례 철저히 반대하는 것 이제 많이 들어 아시겠죠? 근거가 뭐라고요? 성경에 없다. 성경적이지 않다. 사람에 의해 만들어진 것이다. 어린아이들은 본인 스스로가 선택하여 신앙을 고백할 때 그때 세례받아야 된다는 그 이유. 예, 그래서 부모 때문에 세례받고 부모에게 강요될 수 없다는 거죠. 어, 후터라이트도 똑같이 그렇게 주장합니다. 두 번째, 후터라이트 공동체는 재산을 철저히 어, 무소유, 무소유라기보다 공유, 공유하는 공동체예요. 그리스도를 한 사람의 개인 소유로 만들 수 없듯이 영적인 은사, 물질적인 선물도 다 공유되어야 한다. 한 사람이 물질이 없어 고통받는데 한 지체라는 사람 중에 다른 사람은 어, 너무 남아돌게 풍족하게 산다? 이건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아, 그러므로 우리가 말하고자 이제 하는 것은 모든 아, 성도들은 영적인 은사들을 함께 나누듯이 물질적인 것도 함께 나누어 부익부 빈익빈 없어야 된다는 것이죠. 부를 탐내거나 또 자신의 것으로 주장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 이들의 아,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세 번째, 이 사람들은 물질뿐만 아니라 권력을 가져서는 안 된다고 주장해요. 후터라이트는 이 권력을 어떻게 보냐면 옛 언약의 상징, 아, 그건 좋은 표현이고, 어, 그리스도인은 통치 권력을 어, 어떤 경우라도 가질 수가 없다. 이들은 기존 권력 체계에 대해 명백한 입장을 밝혀. 권세는 자들은 악이다. 악의 화신이 아닐지라도 하는 짓이 악하다는 거예요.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권세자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권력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건 아주 뭐 분명히 못을 박아요. 뭐 전쟁 참여에 대해서는 더 극단적이고요. 음, 누구든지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버리고 부인하는 거나 같다. 이렇게 못 박습니다. 그리스도의 성품에 신실하지 못한 삶이라는 아, 것이죠. 예. 이 후트라이트는 그리스도인들은 진정 제자도를 따른다면 전쟁에 나가서도 안 되고 돈 전쟁을 부추겨서도 안 되고 보복을 목적으로 어떠한 힘을 사용해서는 더욱 안 된다. 그러니 급진적이라는 말을 듣는 거죠. 예. 네 번째요. 이들은 상업적인 행위도 허용하지 않아요. 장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후터라이트 공동체는 단호해요. 사업가나 상인이 되는 걸 허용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업가는 이 돈을 버는데 이 유혹이 자연히 온다. 유혹을 피하기가 이건 힘들다. 아. 우선 장사꾼이 죄를 안 짓고 장사할 수가 없다 이거예요. 속일 수, 속인다는 거예요. 물건을 사서 다른 물건을 또 이제 만들어 판다면 괜찮지만 동일한 물건을 이윤을 남기고 되판다? 예, 저 사람에게 십 원에 사서 십오 원에 팔았다? 분명히 잘못된 거라. 이걸로 금하는 거예요. 여관과 술집을 운영하는 것도 금지입니다. 오로지 심플 라이프, 단순한 노동. 이게 하나님 앞에 가장 깨끗한 삶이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주로 다 농사, 농부예요. 아니면 이제 목수, 뭐 대장장이 등 이렇게 육체 노동자로 삽니다. 자연 친화적 영성 생활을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점에서 육체 노동자로 사신 나사렛 예수를 따르는 제자도를 철저히 걷겠다면 너희도 그렇게 하라. 이것이 후터라이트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입니다. 아, 후터라이트 공동체의 역사, 그래서 이 책을 펴낸 아, 여기 우리 코리아 아나베프티스트 아, 춘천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춘천에 있는 공동체를 방문하실 수도 있고요. 아, 후터라이트 공동체의 역사 이 책을 추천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주 짧게 아주 참 아, 가장 간단하게 후터라이트를 소개한 책이에요. 모든 것을 함께 소유한다는 것은 우리의 형제 자매를 사랑하는 것, 지체들과 함께 소유하는 것, 지체들과 함께하기를 원하는 것, 지체들과 함께 고통받는 것, 그리고 지체들과 함께 올라가고 내려가는 모든 상황을 견뎌 나간다는 것을 의미한다. 참 후터라이트 사람들 그 삶의 이야기에서 이 두 아, 책을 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오늘 다일 공동체 영적 스승님들에서는 그리스도의 제자도를 철저히 따르는 후터라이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